여러분, 우리는 흔히 실수하는 것이 뭐냐면요, 세상의 역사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하여서 이렇게 바뀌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기독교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힘이 아니라요, 이러한 역사적인 세력들과 세력 사이에 서로 알력에 의하여서 생기는 그러한 힘을 보이지 않는 힘이라고 세상에서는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한결같이 우리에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줘요. 역사는 바로 누구를 통하여서 이루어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바꾸어 간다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보게 되면요, 다니엘서 구 장에는요, 당시 제국과 제국이 뒤바뀌어지는 그러한 역사적 물줄기 속에 혼탁한 그러한 상황이었어요. 이 오늘 포로로 잡혀온 한 노선지자의 무릎에서 그가 무릎 꿇음으로 말미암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다니엘서 구 장은 제국과 제국 사이의 역사가 어떻게 바뀌어지는지, 그리고 세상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이 노선지자를 통하여서 어떻게 세상을 바뀌, 바꾸고, 바꾸고 계시는지 그 역사의 이면의 현장을 주시하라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배경을 잠깐 짚어보면요, 이때는 메대족속 다리오 왕이 갈대아 왕으로 세움받은 첫 해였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주전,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오백삼십팔 년 전쯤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요, 당시 팔십 넘은 노인이었고요, 요즘으로 치면은 은퇴하고도 한참 남았었을 그러한 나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다니엘은 몸은 늙었을지언정 그의 영성은 늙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오히려 더 또렷해졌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나이가 먹으면은 다른 것을 다 놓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영성에서 또한 그리고 이 지능이 이렇게 수고들음으로 말미암아 무식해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은 또한 성경을 따르는 사람의 모습들은요, 영성이 항상 더 밝아지고 더욱더 말이 아름다워지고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면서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일들, 더 또렷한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직전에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이 직전에 있었던 사건은요, 바로 사자굴 사건이었어요. 죽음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니엘은 몸소 증명하였고요, 온 제국이 다니엘의 사자굴 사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이후 다니엘은 바사제국의 최고의 책임자 세 명의 총리 중에서 첫째 가는 총리가 되게 돼요. 오늘날로 치면은 국무총리 같은 그러한 자리였다라는 것이에요.
제국의 모든 기록과 모든 민서, 문서가 그가 원하는 대로 그의 손에 들락날락할 수 있었고 그가 왕의 조서를 찍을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까지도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잠시 잊고 지나갔던 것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이 누굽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침공해가지고 예루살렘에서 갔다 왔을 때 금, 은, 기명로 가져왔을 뿐더러 당연히 구약의 두루마리들도 훔쳐왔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전리품으로 가져왔을 것이라는 것이에요. 제국의 모든 기록과 문서가 그의 손에 들어왔다라는 것은요, 구약의 두루마리들도 이 다니엘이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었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자리엔 누가 허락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그 시간과 자리와 환경을 허락하셨고 다니엘은요, 그것에 순종하여서 자신의 남은 생애를 말씀을 붙드는데 여력을 다하였고 말씀을 붙드는데 사력을 다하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다니엘이 괜히 지혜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 총리도 됐을 뿐더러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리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요, 늙었다라는 것으로 인하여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고 아나무인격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모름이기 때문이에요. 엊그저께도 어디 집회를 갔는데 나이가 드신 분인데 아나무인격으로 자리를 밀고 들어오고 인사도 한마디 안 하는 분도 있고 뒤에 목사가 서 있는데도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면서 그렇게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거는 연륜과 관록이 쌓인 것이 아니라 자기만 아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옆에 사람에 대한 공경의 마음도 없고 목회자에 대한 두려움의 마음도 없기 때문에 아나무인격으로 행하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이 이렇게 지혜를 가질 수 있었던 것, 이러한 풍경은 사실 유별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포로로 끌려간 유대민족 사이에 흔한 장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무너졌고요. 예배당은 사라졌지만요, 이스라엘 속에 신앙은 끝나지 않았어요. 저 집중하세요. 딴짓하지 마시고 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은요, 성경을 대신하여서, 성전을 대신하여서 성경을 펼쳤고요, 제사를 대신하여서 무엇을 붙잡았습니까? 기도를 붙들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났고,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나는 그 자리가 어디였습니까? 회당 예배라고 이야기했어요. 성경은 무너져 없었지, 없어졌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당 예배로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였다라는 것이에요. 그 전통은요, 이후에 유대 신앙의 뼈대가 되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전통적으로 회당에서 예배드리는 그러한 전통이 이 시대 때 다니엘을 통하여서, 다니엘의 시대를 통하여서 확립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즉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고난은요 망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말씀을 붙잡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자굴 사방에서 우겨싸는 그 억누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그 기회를 말씀 연구의 기회로 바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제 보게 되면요, 우리가 이전에 보아서 알다시피 다니엘은요 말씀을 연구하기 위해서 책을 펼쳤는데 그 책이 무엇입니까? 예레미야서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여기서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기독교의 기본 진리가 있는데, 성경은 누가 썼습니까? 성경 누가 썼습니까? 하나님이 쓰셨어요. 하나님이 성령을 통하여서 쓰셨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 장로교에서는요, 축자 영감설이라고 그래요. 자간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영감을 주셔서 만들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읽는 성경 말씀 하나하나는 그냥 신화나 그런 뭐 어떤 동화나 우화처럼 이 뭔가 어떤 비유를 나타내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당시에 대하여서 정확하게 한자도 틀림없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다니엘서를 다니엘서를 보게 되면요, 다니엘은요 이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그냥 아 이런 것은 비유인가 보다, 이 묵시에 대하여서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전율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글은 백육십 년 전 이사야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요, 백육십 년이죠. 백육십여 년 전에 한 명, 두 명의 선지자가 그냥 대충 비유로 썼던 편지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원제자가 되셔서 글자 하나하나를 기록하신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았기 때문에 예레미야서를 펼친 순간 다니엘은 전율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 속에서 다니엘은요, 예레미야서 속에서 칠십 년의 기한이 다다라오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달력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무엇입니까? 역사의 주관자이시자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이 차오르고 있다라는 충격을 먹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기록된 말씀은 단순히 종교적인 텍스트가 아니라요. 그러므로 다니엘이 읽었던 이 예레미야서의 말씀은 다니엘에게 시대를 읽는 정밀한 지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깨달음은 다니엘을 어디로 데려갑니까? 편안한 총리 집무실이 아니었어요. 다니엘 오늘 말씀에 보다시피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는 기도의 자리에 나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디로 나갔다라고요? 기도의 자리로 나갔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말씀은요, 다니엘을 안락함에서 기도로 밀어내게 돼요. 여러분 기도하기 싫으시죠? 기도의 자리에 나오기 싫으시죠? 뭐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데 라고 우리는 쉽게 생각하지만 다니엘은 말씀을 읽자마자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은 우리를 반드시 당연히 어디로 데려가야 합니까? 정보의 자리입니까? 기도의 자리로 데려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읽고도 우리가 무릎을 꿇지 않고 무릎이 꺾이지 않은 채로 그대로라면요, 우리는 말씀을 아직 다 읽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 기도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부족한 그 모습대로, 예전에 악한 죄악 속에 있었던 그 모습대로, 그 성격대로 그대로 남아있을 수밖에 아닌지 우리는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기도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오늘 제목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것이에요. 약속은 자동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다니엘의 기도는요, 상황에 대한 불만에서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억울함을 쏟아내거나 필요를 나열한 그러한 기도 반응이 아니었어요. 우리 교회가 뭐 부족하고 뭐가 없고 누가 병들었고 우리 교회를 새로 세워야 되는데 뭐 일억씩 내는 성도가 열 명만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필요를 나열하는 기도가 다니엘의 기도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의 기도는요, 예레미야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축자 영감하셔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에 대한 반응이 함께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으니까 때가 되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겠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처음번에 기도하여서 우리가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받건 말씀을 받건 받고 나서 그 이후엔 못합니까? 나태하고 자만에 빠지고 기도하지 않는 자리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성경은 다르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약속은 자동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봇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컴퓨터 이렇게 무엇입니까? 프로그램 짜놓으면 지 혼자 가지고 수집하고 채집하고 하면서 프로그램 만들어 놓는 자동 프로그램 봇이라고 약속이 봇처럼 똑같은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먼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계획을 알리시고요, 그 말씀을 깨달은 한 사람을 찾고 그 한 사람이 기도로서 순종의 문을 열 때 하나님의 능력이 어떻게 됩니까? 역사의 현장에 개입하며 나타나는 것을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성경의 역사 속에, 성경의 말씀 속에 관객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약속의 동역자, 약속의 당사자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니엘은요, 다니엘의 기도는요, 부르짖기 전에 말씀 앞에 나가고 기도 앞으로 나가는 순종의 자리였고요. 하나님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나 부족해요 라고 하는 요청하기 전에 헌신의 자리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붙든 사람은 반드시 기도의 자리를 지킴을, 조용히 무릎 꿇고 무릎을 꺾고 하나님 앞에 나옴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니엘 구 장 사 절을 보면요, 다니엘은 기도의 대상에 대하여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크고 두려워하실 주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이여 라고 다니엘서 구 장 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은요, 하나님을 막연하게 부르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을 지엄하신 공의의 하나님, 그리고 동시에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동시에 붙들면서 하나님을 부르짖었다라는 것이에요. 많은 오해가 여기서 시작돼요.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도 문제지만요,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흔들리는 이유는요, 무엇이냐면요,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부르짖으면 주시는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인 것과 동시에 우리가 잘못된 부르짖음, 잘못된 우리의 소욕을 위하여서 부르짖으면은 지엄하게 꾸짖으시는, 그리고 주지 않으시는, 그리고 다른 더 유익한 채찍을 주시는 지엄하신 공의의 하나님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의 대상인 하나님에 대하여서 분명히 알지 못하면요, 우리의 기도는 상황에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형편이 나빠지면은 낙심팔이하고 죽을 듯이 누워있고, 조금만 나아지면은 쌀겨처럼 바람만 휙 불어도 자기가 제일 높은지 알고 하늘을 훨훨 날아다니면서 결국에는 풀무불에 날아가는 그러한 인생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다니엘서가 이야기하는 기도는요, 하나님의 성품과 말씀에 뿌리내린 기도는 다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니엘은 팔십 년간의 어둠 속에서도 기도의 자리를 잃지 않았고요, 방향을 잃지 않았다라고 다니엘서는 계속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다니엘의 기도는 상황에 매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든 기도였기 때문에 이런 능력이 나갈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뿌리는 어디에 내리고 있습니까? 어둠이 차 있는 이 현실과 이 상황 속에 뿌리 내어 있습니까? 물론 그 필요성 때문에, 그 어두운 세상과 우리의 환경에 대한 필요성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시작되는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지 않으면 제대로 된 기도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제 넘어가게 되면요, 다니엘의 기도에서 가장 놀라운 지점, 단어 하나가 등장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회개 기도를 처음에 시작하실 때, 할 때에 누구를 이야기하냐면요, 우리를 강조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를 강조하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근데 다니엘은요, 바벨론 포로기 중에 가장 정결하게 자신을 지킨 사람이었어요. 타락에 동조하지 않았고요. 우상숭배를 거부, 거부하였고요. 그것을 인하여서 사자굴까지 들어간 사람이었어요. 누가 봐도 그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너희들 때문이다. 저 사람 때문이다. 나는 아니다. 나 때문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여기 우리 안에 자신을 포함시킬 이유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는 말합니다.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우리가 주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가져야 될 제사장적인 사명과 중보자적인 도고적인 회개라는 것이에요. 왕에게, 왕의 죄, 고관 대작들의 죄, 그리고 우리 조상들의 죄까지 남의 죄로 보는 것이 아니라 품는 모습이 다니엘 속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의 회개는 에휴 제가 저렇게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하는 고발이 아니라 끝까지 끌어안는 회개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깨닫고 나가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의 기독교가 세상을 때문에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누구 탓하는 것 때문에 손가락질 받고 앉아, 앉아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 저 목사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손가락질할 때, 저 정치인 때문에 라고 우리가 그들을 손가락질하고 그의 이름을 호명하면서 저주 기도를 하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서 무엇입니까? 우리는 도리어 거울 치료를 받고 있지 않은지 이 현세대를 돌아봐야 했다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다니엘은요, 우리 탓의 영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모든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온 것은 당연합니다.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죄악과 수치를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공동체의 거룩의 방벽에, 방벽이 무너진 틈이 생긴 이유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그 틈을 메울 사람을 찾고 있는데 누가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 틈을 메울 사람이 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비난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주일 가운데 부흥회 인도하고 금요 예배까지 인도하는데 누구랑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분인데 그 저랑 이렇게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인데 제가 그 일을 하는 것 중 때문에 자기에게 손해, 결핍이 있는 것을 먼저 이야기하면서 이게 참 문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걸 들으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기 위해서 일을 했는데 저 사람은 자기 결핍이 그렇게 중요한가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가면서 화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화를 참지 못하였다라면은 어쩌면 그 단체 가운데, 그 모임 가운데 어, 분란과 싸움이 일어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참았어요. 저보다 어린 양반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참았어요. 왜냐하면은 그 단체를 유지해가기 위해서는 아 그냥 어리니까 그런가 보다, 열두 살짜리 초등학생이니까 저런가 보다 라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그냥 반응하지 않자라고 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분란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이에요? 우리가 부족함이 있어도 그것을 참으면 분란은 절대 안 일어나요. 내 앞에 결핍이 있는 것에 대해서 너 때문에 내가 오늘 아침에 양말을 못 신었다. 너 때문에 우리 예배가 준비가 잘 돼야 되는데 네가 딴 데 가가지고 딴 데 신경 쓰는 틈에 우리 예배가 망쳐졌다. 혼란이 있었다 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반대 사람은 당연히 그때부터 뭐 나도 할 일들이 많았는데 그게 내, 내 죄 때문이야? 내가 한 번은 그렇게 한다라고 무너질 팀이라면은, 무너질 사역이라면 그냥 없애버리는 게 낫지 않느냐라는 그러한 반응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 탓을 하지 마시고 탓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일주일 가운데 힘들어하는 가운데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그 감사의 마음을 여러분 먼저 표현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을 비난하는 사람이 아니라요, 자기의 생명을 걸고 그 자리에 서시는 철저한 자기 부정을 통과하는 성도들 되시는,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철저한 자기 부정만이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 안에 끌어올릴 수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것을 깨달은 다니엘의 기도는요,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차원이 달라지게 됩니다. 숨을 몰아쉬면서 피를 토하면서 간구를 쏟아내게 됩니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행하시옵소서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삼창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건 뭡니까? 흥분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하여서 근원을 두고 하고 있는 것이에요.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기울을 기울이소서, 그걸 줄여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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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면서 기도한다라는 것이에요. 그가 응답을 요구한 근거는 무엇입니까? 내가 이렇게 부족하니까 세 번 외칠 정도로 내가 정말 어려운 곤궁한 함정 속에 빠져 있으니까 하나님 지금 나 안 붙들어 주시면 하나님은 살아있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주여 주여 주여, 자빠져 주무시지 마시고 일어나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근거를 이스라엘 백성의 선함이나 공의에 두는 것이 아니라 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하나님 자신에 두어 달라라고 다니엘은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이 황폐하게 된 것은 백성의 문제 이전에 하나님의 이름에 걸린 문제이니까 하나님 제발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이름, 하나님의 체면을 생각하여서 들어주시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끝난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의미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종교이기 때문에 기도의 마지막에 마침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요, 이것도 똑같은 의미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기도하고 우리가 소원을 빌었다는 빌은 것의 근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이름에 달려 있다라는 것. 그 의미로 우리가 마지막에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내 소원의 승인을 받기 위하여서 주문을 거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서 오직 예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길 원하는 고백으로 기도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라는 것이에요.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역사의 물줄기를 바꾸는 사람은요, 대통령도 아니고요, 영웅 장사도 아니고요, 무릎 꿇는 한 사람이라고 오늘 다니엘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레스 왕의 정치적인 결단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이 풀려졌다라고 대영박물관에는 고레, 대영박물관 고레스 실린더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을지 모르지만요, 다니엘서에는요, 무릎 꿇은 다니엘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역사의 물줄기가 바뀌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생명을 걸었던 다니엘의 낙타 무릎이 세상의 역사를 바꿨다라는 것을, 칠십 년 포로 생활이 끝나감에도 불구하고 제국에 자신의 영나를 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벌어진 틈을 자신의 몸으로 메웠던 노선지자 다니엘 한 사람의 도고기도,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시간 우리에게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읽기의 권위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읽는 것 흉내만 내지 마세요. 요절 몇 개로 버티는 신앙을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일주일간에 최소 삼십 분이라도 성경을 소리내며 읽으시고 읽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요즘에는 집에 돌아다니면은 돌아다니는 주석책도 많고요. 성경에도 구절구절마다 주석해 놓은 책, 큐티책 많아요. 그걸 읽으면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깨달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원저자이신 성령님께서 기록하신 말씀에 정면으로 마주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어떤 양육 프로그램보다도 강하심을 깨달으시고 맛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깨달은 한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심을, 하나님께서 찾고 계심을 깨달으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